자, 이제 백이십삼 페이지에 개념 삼으로 가세요. 자, 옛날에는 참 여기도 정리가 되게 많았는데 다 교과과정에 빠졌기 때문에, 자, 여기서 설명이 이제 필요한 부분은 거기 주기 수열과 관련된 합구하는 방식만 잘 알고 있겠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어, 문제 풀도록 할게요. 자, 일단 제목을 주기 수열과 합이라고 써봐요. 주기 수열과 합. 자, 일단 주기 수열이 뭔지는 대충 아시겠지만 같은 값이 반복되는 수열을 주기 수열이라고 그러지. 자, 이 주기 수열의 일단 표현법은 조금 음, 한 두 가지 정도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이게 새로운 표현법이 아니라 어차피 주기 수열도 함수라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여러분 사인, 코사인을 다 배웠기 때문에 주기 함수를 나타내는 표시법 알죠? 그거를 수열 버전으로 그냥 바꿔놓으시면 돼. 그래서 지금 주기가 P인 수열을 갖다가 수열 버전으로 한번 써볼게요. A의 n번째 항하고 n에다가 p만큼 더한 수열 값이 항상 같으면 이게 주기가 p인 수열이지. 이게, 이게 얘하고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돼. f의 x가 f의 x 플러스 p, 요건 알고 있는데 얘는 모르더라고. F를 갖다가 수열 첨자를 이용해서 써놓은 게 바로 주기 수열이죠. 어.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를 갖다가 얘는 억지로 외우지 마시고요. 일 번만 잘 기억해. 자, 여기 위에 있는 일 번이 n에다가 주기가 한 개만큼 같다는 얘기거든, 이게. 그럼 여기 n 더하기 이피라고 써도 상관없는 거지. 삼피도 관계없는 거고. 그래서 에이엔이 a의 n 더하기 여기가 뭐 케이피 이렇게 뭐 상수가 달라붙어도 상관없어요. 어. 전부 다 주기가 p임을 나타내는 표현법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식을 나열을 해보고 일단은 뭐 주기성을 찾으셔야 되는데, 지금까지 나왔던 수능 평가 기출문제 중에 식으로 그냥 나온 거 중에 대표적인 게 하나 있어요. 두 번 나왔다 해도. 자, 그래서 요걸 통해서 일단 주기 수열을 좀 이해를 한번 해보자고요. 밑에다 마이너스 일 깔고 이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 자, 아주 유명한 식이라 좀 여러분이 대충 좀 이제 한번 확인해 보시고 기억을 하시는 게 좋을 텐데, 이 밑에 마이너스 일을 깔게 되면요, 여기 위에 있는 요 놈은 값이 중요한 게 아니라 뭐가 중요하지? 홀짝이 중요하지? 홀이면 마이너스 일, 짝이면 일. 그럼 결국에 이 문제는 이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의 홀짝 규칙성을 보라는 얘기예요. 홀짝 규칙성. 자, 실제 값을 갖다 넣어서 한번 찾아봅시다. 자, 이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 되게 유명한 식이거든, 이게.
자, 값을 나열하기 전에 이 식을 보면은 뭐 생각나는 거 없어? <laughs> 어? 생각나는 거. 이거 보면 뭐 생각나는 거 없냐고. 최소한 한 개는 생각이 나야 되는데요. 뭐의 결과물이야? 시그마 K 공식의 결과물이죠. 어. 뭐 또 보이는 거 없어? 옛날에는 이게 여러 개 더 있었는데 여러분 딱 이 번까지만 아시면 돼. 이 번. 야, 요거 뭐 하면은 이렇게 딱 만들어지는데. 고일 때 나오는데, 고일 때. n 플러스 일 씨 이죠, 이거. 어. 아까 연속한 두 개의 고, 그 공식이 일반화가 된다 그랬잖아. 그 조합으로 구하기 때문에 그래, 조합으로. 자, 일단 요 두 개까지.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값을 한번 나열해 볼 텐데, 옛날에는 이것도 이 자체가 되게 중요한 수열이었는데요. 교과서에 빠져나갔어. 한번 값 써볼게. 뭐 여기다가 여기다가 넣어서 우리 조합 공부도 해볼까? <laughs> 자, 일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 일 나오지. 이 집어넣으면 삼 씨 알잖아. 삼. 십 씨까지 외우는 거죠, 원래. 음. 그 다음에 사 씨 육, 오 씨 십, 육 씨 이 십오, 그 다음에 이십일, 뭐 이십팔 이렇게 가지 않습니까? 어, 요까지 좀 기억을 하셔야 돼요. 조합은 뒷자리 이는 다 외우셔야 돼요. 십까지는. 자, 그래서 요거를 옛날에는 요 한 빼보면은 이, 삼, 사, 오, 육, 칠로 가지 않냐? 뺀 게 등차 수열이라서 개차 수열이라고 하는데 이제 안 나오죠. 그러니까 일단 값만 보는 거예요, 우리는. 이 값에서 홀짝 규칙성을 보면은 홀, 홀, 짝, 짝, 홀, 홀, 짝짝 나와. 홀짝의 규칙성이 주기가 사입니다. 이게 주기 사. 뭐 시험 문제 나오면 넣어보면 돼, 되기는 되는데 워낙 유명하시니까 한번 보자라는 얘기야. 그럼 얘가 지금 밑에 마이너스 일을 깔게 되면은 결국에 에이엔의 규칙성은 마일, 마일, 일, 일 이렇게 네 개가 반복된다는 얘기지. 요게 바로 한 주기입니다. 한 주기. 그러니까 주기 수열의 문제를 풀 때는 항상 한 주기를 갖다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야 돼요. 계속 나열하시면 안 되고. 자, 그래서 일단 요 정도를 일단 여기 써놓으시고, 자, 그러면 요런 게 나왔을 때 그럼 도대체 주기 수열의 합을 구할 때는 어떤 방식을 이용해야 될지. 자, 이 주기 수열의 합을 구할 때는 좀 쉬운 거는 대충 풀어도 되는데 반드시 꼭 지키셔야 됩니다. 무조건 한 주기 합을 갖다 먼저 구해. 한 주기야. 그 다음에 예를 들어 백 개를 더하라, 뭐 삼십 개를 더하라 이렇게 나오면 같은 값이 몇 바퀴 도는지 걔를 순환 마디수라고 그래. 순환 마디수.
그래서 이게 딱 떨어지면 괜찮은데 뒤에 꼬다리가 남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머지 값을 갖다 더하는 형태로 계산하십니다. 나머지 값. 자, 요 방식이 주기 수열에서만 딱 적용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요게 수투 가면은 뭐 할 때 똑같이 이 짓을 통해서 정확하게 주기성을 갖는 거에 뭘 구하냐면 넓이를 구하는데, 그게 바로 정적분할 때도 요 방식으로 그대로 이용해서 구해요. 주기 함수의 정적분을 구할 때도 똑같이 한답니다. 킬러 문제로 몇 번 나왔지? 한 주기의 정적분만 딱 계산하고 몇 바퀴 도는지를 곱한 다음에 나머지 정적분을 갖다 이렇게 더하라는 얘기야. 이해 갔지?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있어요. 이게 주기수열이라는 건 정확하게 같은 값이 반복이 돼야 되는데, 이게 같은 값은 아닌데 약간 앞에 있는 거하고 유사한 값을 가지면서 변할 수가 있거든. 걔를 뭐라고 하냐면 주기 유사수열이라고 일단 써봐. 이것도 나왔기 때문에 조금 개념을 아셔야 되는데요. 주기 유사수열은 정확하게 같은 값은 아니야. 내 예를 하나 써볼게요. 아주 초보적인 걸로. 예를 들어서 어, 어, 뭐라고 쓰지? A의 일이 일이고, 쉬운 걸로 할게요. 에이 이가 이고요. A의 삼이 삼이야. 자, 그리고 A의 n 플러스 삼이 아직 쓰지 마. A의 n 이렇게 나오면 주기수열이지 이게. 근데 여기에 변태같이 이게 뭐 곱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삼 이렇게. 그럼 같은 값이 안 나오고 다음 바퀴 돌 때는 몇 배씩 된다는 얘기야? 세 배씩 돼서 값이 나열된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또 세 배. 그러니까 정확하게 같은 값이 나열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주기수열은 아니지만 주기성을 갖기 때문에 이런 걸 주기 유사수열이라고 그래. 이런 거 더할 때도 같은 방식을 갖다가 이용을 하시는 게 좋겠다고요. 이거 몇 개를 해야지 값이 간단할까요? n이 일부터 에이 귀찮아 구까지만 할게. <laughs> 실제로 이거보다 복잡하게 나와요. 그러니까 원리만 잘 봐두시라는 얘기야. 자, 이렇게 주기성을 갖는 어떤 수열이 나오게 되면 무조건 얘도 첫 번째인데 얘는 한 주기는 아니지. 왜? 값이 다르니까. 그러니까 요런 게 나올 때는 첫 번째 주기라 그래. 첫 번째. 값이 다르기 때문에. 첫 번째 주기의 합과 규칙성을 이용해서 계산하는 겁니다. 규칙성. 그러니까 무식하게 예를 들어 얘가 좀 항의 개수가 많으면은 노가다가 안 되잖아. 얘는 아홉 개니까 노가다가 되지. 첫 번째 주기의 합을 구하라고 하면은 얼마냐면은 육이네요.
그 다음에 규칙이 뭐냐면 다음에 나오는 값은 여기다 몇 배? 다음에 나오는 세 개 합은 그 전에 세 개 합에다 몇 배? 세 배가 돼서 삼 곱하기 육으로 구하시고, 그 다음 또 세 개는 여기다 또 삼을 곱하니까 삼의 제곱 곱하기 육, 이런 식으로 해서 계산하시라고요. 그래서 육 더하기 뭐 십팔 더하기 얼마냐? 오십사. 그래서 이십사 더하기가 칠십팔인가요? 뭐 이런 식으로 계산하라는 뜻이야. 음. 자, 그래서 주기 수열의 합은 당연히 어, 같은 방식으로 하는데 주기 유사 수열까지 조금 알아두시는 게 좋지 않을까? 자, 그러면 여태까지 나왔던 주기 수열 문제 중에 가장 우수문항 오백삼십삼 번 한번 풀어봐요. 어. 자, 일단은 문제를 좀 정확하게 읽으셔야 되는데, 뭐, 아니, 첫 번째는 뭐 영이라고 나와 있네. 일단 넘어가. 나번 같은 거를 보고 이제 눈이 번쩍 떠져야 되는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영 점 일 초 만에 튀어나와야지. 야, 이거를 보고 여기다가 때려놓고 있으면 상태 되게 안 좋은 거죠. 등차 수열입니다. 음. 그런데 뒤에 뭔가 달라붙어 있는 게 찝찝해. 등차 수열이긴 한데 K에다가 피 마이너스 일까지만 넣었을 때야. 그럼 여기다 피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몇 번째 항까지만? P항까지만. 그래서 요게 의미하는 바는 A의 P항까지 공차가 일인 등차 수열입니다를 알려주고 있네. 그러니까 A 첫 번째 항부터 P항까지 P개만 알려주고 나머지는 그냥 모른다 이렇게 되는 게 나번까지 조건이야. 야, 그럼 그 뒤에 게 해결이 돼야 될 텐데 그게 여기 나와 있네요. 주기가 얼마? 주기가 P니까 처음에 P개 구한 다음에 그냥 계속 돌리라는 얘기지, 똑같은가? 그래서 요게 주기가 P. 자, 그러면 일단은 규칙을 가나다를 정확하게 이해를 했기 때문에 이제 써보시는 거죠. 자, A의 첫 번째는 영. 공차가 일이니까 그냥 뭐 자동으로 써야지, 자동으로. A의 삼, 이. 그래서 얘가 어디까지냐면 A의 P항까지만 하나가 작으니까 피 마이너스 일로 등차 수열을 이루고, 이게 그대로 계속 뭐 한다는 얘기, 반복된다는 얘기, 반복. 그래서 A의 P 플러스 일도 영이고, 또 쭉 가가지고 맨 끝에 여기다 P를 더하게 되면 A의 이 피도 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이게 또 계속 반복된다는 얘기야. 똑같은 거.
이해했죠? 자, 그래서 이제 기역번부터 볼 텐데 이 기역번이 좀 아직도 좀 미스테리거든요. 이거 왜 냈는지 아직도 좀 궁금한데 이게 보통 이게 아니다 있잖아. <laughs> 저런 식의 값이 뭐 저 보기가 거짓이 되려면 보통 그 삼진하고 제도를 세 번째에서 보통 답이 안 나오거든. 그러니까 일 넣으면은 보통 오케이, 이 넣어도 오케이, 삼에서 안 나와서 보통 지워지는데 얘는 일 넣는 순간 바로 안 나오지. 그러니까 이게 갑자기 당황할 수 있어. 어, 내가 잘못 풀었나? <laughs> 일단은 얘는 일만 넣어도 A의 이 항하고 A의 일 항의 두 배를 비교하라는데 이게 A 첫 번째 항 이게 영이잖아요. 절대 이게 같아질 수가 없죠, 이게. 기역번 일단 가볍게 일단 날려버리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니은하고 이제 디귿번도 값을 계산하는 거에 초점을 두지 말고 의미를 갖다 좀 이해하시면서 문제를 풀어봐. A의 일부터 A의 P까지. 이거 더하면 되죠, 이거. 일부터 피 마이너스 일까지. 이게 무슨 뜻을 갖냐고, 이게. 한 주기 합을 나타내는 거잖아. 이런 거 음미하시면서 풀라고. 한 주기의 합이 제일 중요한데 그 한 주기의 합을 갖다 구해보라는 뜻이야. 뭐 계산하는 거 어렵지 않아요. 일부터 피 마이너스 일까지 더하면 되니까 시그마 K 공식을 써서 이분의 피 마이너스 일 곱하기 P. 그래서 일단은 어 맞죠. 니은번. 자, 그 다음에 디귿번은 A의 P, A의 이 피 같은 라인에 있는 얘 다 구하라는 얘기죠, 이게. <laughs> 같은 라인 맨 끝에는 항상 무슨 값이 나와? K 마이너스 일이 나, 아, P 마이너스 일이 나오죠. 그래서 얘는 피 마이너스 일 값이 몇 개 있는지만 보면 돼. 일 곱하기 P에서 K 곱하기 P니까 K가 나오니까 정확하게 이렇게 나오시네요. 이해 갔죠? 어. 자, 두 번째 문제로 갑시다. 필기를 마저 하시고 오백사십삼 번. 자, 같이 볼까? 자, 일단 천만 다행인 거는 가번 읽었어. <laughs> 야, 이거 가끔가다 이 문제 풀라고 하면 가번에서 저거를 못 읽고 이제 때려 넣는 애들이 생기더라고, 참. <laughs> 얘는 숫자가 없기 때문에 첫 번째 항만 나와 있지? 그러니까 이거는 이게 만들기도 힘들어요. 아, 이거 딱 보고 그냥 등차 수열 나와야죠, 이거 등차 수열.
아, 그건 안타깝네. 삼을 넣었을 때까지만 등차 수열이 유지가 된대. 삼을 넣으면은 맨 끝에 무슨 항까지 나와? 오 항까지. 그래서 일단 가번이 의미하는 바는 첫 번째 항부터 오 항까지만 등차란 얘기야. 나머지는 모른다는 얘기죠. 등차. 자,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설명했던 그 유형이 나왔는데 이게 이만 없으면은 이거 주기수열이죠, 이거. 근데 이씨 계속 이를 곱해가래잖아. 주기 유사수열이야, 이게. 주기 유사수열. 주기성이 있는데 값이 바뀌어. 자, 그럼 일단 값을 갖다 조금 나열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은 주기 유사수열에서 한 주기라고 안 불러. 첫 번째 주기라 그래. 첫 번째 주기. 자, 첫 번째 주기를 갖다가 써보시면은 뭐 에이원이 일인데 그냥 쓸게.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에이포, 에이파이브. 어차피 주기 유사수열이나 주기 수열이나 일단 이 첫 번째 주기 합을 이용하라 그랬지. 그럼 이걸 그냥 이제 앞으로 어차피 얘를 이용해서 뒤에 거를 표시해야 되니까 얘를 그냥 X라고 놔. 그냥 뭘 다 써. 그냥 시간도 없는데 X. 자, 그러면 두 번째 주기를 갖다가 나열할 때는 거기다 몇 배 하라고? 두 배. 얘도 두 배, 두 배, 두 배, 두 배, 두 배. 몇 X? 이 엑스. 그렇죠. 그 다음 게 이 엑스 이렇게. 그 다음 거는 또 여기다 이 곱하는 거 사 엑스. 가능하지? 그 다음에 또 이 곱하니까 팔 엑스. 몇 개를 더하는지 일단 봐야죠. 스물다섯 개를 더하래. 다섯, 다섯, 하나 더 써야 되네. 십육 엑스 이렇게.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해야지 계산이 간단 말, 간단하단 말이에요. 그럼 이거 더하시면 되죠. 일, 이, 사, 팔, 십육 더하면 삼십일이지 그냥. 따라서 시그마를 갖다가 계산한 결과가 삼십일 엑스야 이게. 근데 얘가 천팔십오잖아. 천팔십오. 하, 얼마 나오니 이거? 삼십, 구십, 구십삼. 요즘 계산이 안 돼. 삼십오. <laughs> 그래서 x가 삼십오 나온대요. 됐지 일단. 자, 그럼 x로 다시 가는 거야. 일, 이, 삼, 사, 오를 더했더니 x래. 근데 그게 삼십오라는데 요거를 가장 잘 정리하면 뭐라고 정리할 수 있을까요? 다섯 개 합. 일, 일 더하기 d, 일 더하기 이 디. <laughs> 아, 걔 나쁘지 않아. <laughs> 연습을 계속 해야 돼요. 그러니까 아직 멀었어. 합의 대칭성이 있다 그랬죠. 요거랑 요거 더하면 이 곱하기 에이 쓰리지. 얘하고 얘 더해도 이 곱하기 에이 쓰리지. 에이 쓰리가 몇 개인 거야? 다섯 개 있는 겁니다. 그냥. 합의 대칭성 했잖아. 합의 대칭성. 그래서 x가 다섯 개의 에이 쓰리야. 얘가 삼십오.
그래서 에이 쓰리가 칠. 됐지? 자, 그 다음에 저기 있는 에이 원을 이용해서 공차 구해서 그냥 답을 내시는 게 가장 무난합니다. 에이 쓰리에서 에이 원을 빼시면은 공차 두 개 나오는데 얘가 육이고 따라서 공차가 삼. 따라서 A의 다섯 번째 항은 가까운 거 이용할래요. 에이 쓰리 더하기 공차 두 개. 이게 좀 자연스럽게 좀 계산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 어, 어디 갔냐? 육 더하기 어, 뭐야 이거? 육이 아니잖아. 에이 쓰리가 칠이네요. 칠 더하기 육. 답이 십삼 나오네. 십삼. 됐죠? 평소에 그러니까 여러 개를 풀지 말고, 그러니까 이런 문제를 나중에 그냥 달달달 그냥 이렇게 풀 수 있을 때까지 같은 것만 풀어, 제발. 어? 가장 그 안타까운 게 힘 더럽게 쓰고 수학 점수 안 나온 애들이 이것저것 잡다구니하게 푼 애들이야. 그 최악의 문제지, 마풀. <laughs> 나도 풀라고 못 풀겠다. 이 책이 입안해가지고 야 넘기면 그 책이 눈에 들어오냐 그거? 그런 거 막 풀지 말고 딱 정해진 양을 달달달 풀어. 그래서 나는 이제 죽었다 깨어나도 이런 문제는 대칭성을 이용해서 푼다. 그럴 때 이제 그 문제집을 봐봐. 그럼 보인다니까요, 문제가. 어, 그래서 일단 오백사십삼 번은 여러모로 되게 중요한 문제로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노가다 나열하는 문제를 하나 풀어봐야 될 텐데. 음, 그래. 오백사십사 번. 자, 이게 이게 전형적인 요즘에 이제 문제 나오는 수열 패턴인데 그냥 쓰는 거예요, 그냥 막. <laughs> 어, 언제까지 답 나올 때까지. 자, 근데 이런 거를 나열할 때도요, 그 노가다 나열이긴 한데 그것도 약간 고급 노가다가 있어요. 그냥 막 노가다 말고. 일단 수열 구성을 보시면은 저 맛이 깔끔하게 이렇게 나왔지. 다음 항을 구할 때 일단 직전항, 앞에 있는 항이 일단 들어가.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의 n승이 곱해지고 뒤에, 아이고야, 뭐라고 쓰냐? 사인 값을 갖다 또 더하신답니다. 자, 이렇게 뭔가 수열 값을 구할 때 여러 개를 계산해야 될 때가 있어요. 여러 개. 여러 개 값이 사칙 계산이 돼서 수열을 갖다가 구하는 노가다 나열이 있다고. 노가다 나열할 때 얘를 제발 이렇게는 하지 마. 어, 나도, 나도 하다 보면 계산 실수하더라고. 항을 한 개씩 계산을 하지 마세요. 절대. 뭐라고? 이 항을 구하려고 일 집어넣어서 이 새끼 계산하고 그 전 거 넣고 사인 계산하고, 그 다음에 또 그 다음 거 A에 삼 구하려고 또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에 거듭 제곱하고 에이 이 넣고 또 사인 계산하고. 그러면 헷갈려. 사인 그래프는 또 계속 그려봐야 돼 그럼. 그러니까 여러 개의 값이 이렇게 사칙 계산이 돼 있을 때는 한 개씩을 갖다가 계산하지 마세요. 어, 물론 말리진 않아. 수열값을 한 개씩 계산하지 마시고 여기 들어가 있는 여러 개의 값이 있을 거예요. 세 개 파트로 돼 있다. 파트별로 쫙 계산해. 뭐라고? 각 들어가 있는 파트별로 넉넉하게. 최소 일단은 문제 번호를 보면 알, 아, 문제 번호가 아니라 배점을 보면 알죠. 사 점짜리가 일단 나오잖아. 그럼 최소 수열값을 여섯 개 이상 무조건 써야 돼요. 그래서 파트별로 일단 계산을, 각각 계산을 해서 나열을 먼저 해놓는 게 이게 헷갈리지도 않고 계산도 빨라. 자, 이제 어떻게 계산하는지 보여드릴게. 자, 요런 게 나오면 일단 첫 번째 나와 있으니까 일단 내비둘게요. 일단 여기 에이 투, 에이 쓰리 이렇게 넉넉하게 써놔. 항의 번호부터 이렇게 에이 사, 에이 오, 에이 육, 에이 칠까지만 구할까? 에이 칠? 아무 생각 없이 쓸 수 있잖아요. 등호도 이렇게 계속 똑같은 것만 써. 똑같은 것만 이렇게 똑같은 거. 어. 그 다음에 이제 눈으로 확인해. 아, 마이너스 일 n승 일단 곱해질 거니까 곱셈부터 또 쓰고 여기다가. 아무 부담이 없지 이런 거 쓸 때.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직전항을 갖다 쓸 거니까 어, 직전항 확인을 하시고 더하기 여기다 사인 값을 써야 되니까 다 이렇게 쓰라고 제발 요렇게. 자, 그래서 가장 먼저 뭐부터 하냐면요. 마이너스 일의 n승의 거듭 제곱은 뿔마 일이잖아. 근데 요것도 조심해야 돼. 얘가 이가 나오려면 n에다 일 넣어야 되지. 그러니까 여기다 일 쓰는 순간 벌써 망하는 거예요, 이거는. <laughs> 어, 마이너스 일, 일, 이거 도배하라고 이렇게. 이거, 이거부터 써, 이렇게. 얼마나 편해. 그 다음에 직전 수열값은 이제 계산하면서 구해야 되니까 여긴 비워놔야지. 그 다음에 여기 사인 값. 자, 사인 값은요, 뭐 어떤 걸 그려도 상관이 없어. 뭐 사인 그래프를 그려도 되고 단위원을 그려도 되고. 일단 나오는 값을 갖다 먼저 찍는 거야. n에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이분의 파이, 파이, 이분의 삼 파이, 이 파이. 어, 돌았네? 그럼 이 새끼는 네 개 값이 반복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여기다 사인 값을 갖다 먼저 쭉 쓰라고. 일, 영, 마이너스 일, 영, 일, 영 이렇게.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A의 원이 영이다부터 뚜루룩 집어넣어서 계산만 하시면 돼. 그러면 일. 얘 다시 여기다 집어넣어. 일 집어넣고 일. 됐지? 근데 또 일을 갖다 여기다 집어넣고 마이너스 일. 이게 훨씬 편하지 않냐, 인간적으로? 이거 마이너스 이 집어넣고 마이너스 일. 어, 이거 뭐 있는데 조금 더 써볼게요. 마이너스 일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삼. 삼 여기다 집어넣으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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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규칙 있네요. 첫 번째 항을 제외하고는 두 개씩 묶었을 때 같은 값이 나와. 같은 값이. 자, 근데 요게 이제 좀 표현하기가 조금 어렵긴 한데 일단 써드릴게. 자, 두 개씩을 묶었다는 얘기는 처음에 묶었을 때 처음에 나오는 게 짝수항과 그 다음 홀수항이야. 그럼 얘도 규칙을 갖다가 그나마 얘는 완전 노가다 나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돼. A의 이 케이 시작해서 그 다음에 홀수니까 A의 이 케이 플러스 일이지. 이 두 개 값이 항상 얼마가 나오냐면 이일 때 일, 사일 때 마이너스 이. 일단 절반으로 나온다. 육일 때 삼. 근데 안타깝게 뭐가 나왔어 얘는? 마이너스가 붙어 나오네요. 요거의 절대값이 K다라고 쓰면 돼요. 절대값 K. 자, 혹시 불안한 사람 이제 한 개 더 구해보면 돼. 여기다 삼 넣고 계산하면은 아마 마이너스 사가 나올 것 같아요. 그럼 부호는 어떻게 되는지 또 정확히 써야지. 이게 부호. 부호는 여기가 이일 때는 일이고요. 사, 사의 배수일 때가 마이너스가 나와. 사의 배수가 아닌 짝수가 나올 때가 플러스가 나오고 팔이 사의 배수니까 마이너스 나오지. 요것도 시험 문제 몇 번 나왔던 거야. 짝수도 두 개로 쪼갤 수 있어야 돼요. 사의 배수랑 사의 배수가 아닌 짝수. 그래서 항의 번호가 사의 배수이면 이때가 부호가 마이너스. 항의 번호가 사가 사의 배수가, 아이고 뭘 또 쓰고 있어. 사의 배수가 아닌 짝수일 때 이때는 플러스, 이렇게 된다고요. 자, 그러면은 문제에서 지금 구하는 게 뭐냐면요. A에 얼마 구하는 거? 오십 구하는 거지? 일단 절대값이 이십오는 나와야 돼, 무조건. 근데 부호가 얘가 사의 배수가 아닌 짝수잖아. 그럼 플러스 이십오죠, 이렇게. 나오면은 일단 지금 삼월달이나, 아니, 삼월달 안 나오고 뭐 육평에나 나오겠는데, 육평에 나오면 일단 등급을 가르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 등급과 삼 등급을. 일 등급 가르는 문제는 아니야, 이거는. 어, 어렵진 않잖아, 사실. 계산 실수 안 하면은 일단 어찌 됐든 간에 뭐 정 안 되면 어떻게 하시면 돼. 오십까지 쓰면 돼요. 이런 문제는 못 푸는 게 아니라 시간이 없어서 못 푸는 거지.